안녕하세요. 여러분께 항상 큰 수익을 드리는 남자 종덕입니다. 오늘은 시바이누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얘기를 드리고자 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그 전에 먼저 시황을 체크해보겠습니다. 최근 바이든이 사퇴를 하게 될 것이다, 민주당이 바이든의 대체 인물을 찾는다 난리였습니다. 하지만 바이든은 자신은 절대 대선에서 낙마할 의사가 없다라고 굳건하게 표명을 했다고 합니다. 다음 기사를 보시면 바이든의 의지를 보실 수 있는데 본인은 매일 신경검사를 받고 세계 최고의 의사들과 함께 하고 있다면서 사퇴설을 일축시켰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에겐 병적인 거짓말쟁이라고 원색적인 비난을 했다고 합니다. 덧붙여 트럼프 전 대통령을 이길 수 있는 건 본인 자신뿐이라고 강한 자신감도 내비쳤다고 하죠. 또한 트럼프 전 대통령의 TV토론 추가 제안에 답변을 주었는데 이에 분명히 한 번 더 토론을 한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정치권 얘기가 너무 길었는데 우리 코인업계는 미국 정치와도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꼭 알아두셔야 할 것 같아서 먼저 얘기했고요. 다음으로 비트코인 시황부터 알아보자면 일단 공포탐욕지수는 28을 기록하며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되었고 투자하는 데 있어서 공포를 많이 느끼는 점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비트코인은 물론 일부 알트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알트코인은 줄줄이 큰 하락을 하고 있어 여러분들이 많이 두렵고 그만 털어버리고 나가고 싶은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저는 이럴 때 찬스가 온다고 생각합니다. 다수의 기관 또는 고래 세력들은 여전히 코인을 모아가고 있는 것이 그 이유라고 들 수 있겠습니다. 공포에 질려하고 물량을 던지는 사람들은 우리처럼 개미 투자자들 뿐이라는 것이지요. 그러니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좀 더 여유를 갖고 어디쯤에서 추가로 매수를 할지 판단을 하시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영상을 조금 더 보시면 속 시원하게 그 얘기를 들을 수 있을 테니 조금 더 집중해서 영상을 봐주세요. 이쯤에서 코인의 시황 정리는 접어두고 우리의 시바이누 얘기를 하자면요. 최근 시바이누 코인이 급등락을 반복하며 보유자분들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했는데요. 다음 기사를 보시면 주말 사이 우리 시바이누가 15% 정도 급등을 했다고 나오는데 하지만 바로 12%가 하락하면서 기대와 실망감을 동시에 안으신 분들이 많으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곧바로 다시 시바이누가 4에서 5%가량 상승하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요. 왜 이렇게 엄청나게 변동이 있냐 하면 그동안 공식 석상에 나타나지 않았던 시바이누 프로젝트의 리더인 쿠사마 사토시가 가면을 쓰고 등장을 했지만 대중들에게 나타나서 엄청난 기대감을 대중들에게 안겨주었고 더 이상 밈코인이 아닌 앞으로 실생활에 더욱더 밀접하게 사용될 수 있게 만들겠다는 각오가 녹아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기사를 또 보시면 암호화폐 전문 매체 워처구루는 코인 가격이 낮은 지금 투자자들이 더 많은 자산을 매수하고 평균 단가를 낮추기에 아주 좋은 시기라고 얘기했다고 하네요. 코인장은 하락기지만 하락이 계속되진 않고 분명히 반등을 할 것이므로 이렇게 다들 평균 단가를 낮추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분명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중에서도 시바이누나 다른 코인들에 물려 계신 분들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한방에 손실 복구까지도 가능한 그리고 대상승을 목전에 앞둔 코인을 진짜 눈이 빠지게 분석한 끝에 찾아서 여러분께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진짜 딱 3분만 집중해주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는 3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마이클 세일러, 캐시우드, 일론 머스크 등 비트코인 강세론자들은 어떻게 막대한 부를 축적할 수 있었을까요? 단지 비트코인 하나만 투자해서 부자가 되었을까요? 사실 그들은 비트코인에만 투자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낙관적으로 바라보면서 과거부터 현재까지 다양한 코인에 막대한 돈을 쏟아부으며 비밀리에 투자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대표적으로 일론 머스크는 도지코인으로 막대한 차익을 남겼고 챗GPT를 개발한 샘 올트먼 역시도 월드코인으로 막대한 자금을 끌어모았죠. NFT, 밈코인, AI 코인 투자로 자신의 회사 자본과 자신의 부를 더욱 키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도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현물 ETF도 출시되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모두 지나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막대한 자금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체로 들어오고 있으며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차례대로 급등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코인에 투자해야 할까요? 설령 들어간다 하더라도 괜히 들어갔다가 물리지는 않을까? 모아놓은 목돈이 없는데 어떡할까? 이미 많이 오른 것 같은데 걱정이 많으시죠? 구독자분들이 이러한 걱정을 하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고 저 역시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대적으로 저렴하지만 성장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밤낮 없이 찾던 도중 정말 뜻밖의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 캐시우드, 일론 머스크 등 미국 부자들의 지갑 주소를 추적해본 결과 바로 이들의 지갑에서 공통적으로 겹치는 한 가지의 코인을 목격할 수 있었는데요. 이 코인은 현재 이미 매집이 끝난 상태고 유명한 인물들을 앞세워 뉴스와 찌라시를 준비하고 있으며 매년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도 이 코인을 대중들에게 몇 차례 언급하면서 큰 상승을 예견했던 적이 있습니다. 단돈 5,000원, 10,000원만 투자하셔도 시바이누, 도지코인처럼 1000%, 10,000% 드라마틱한 수익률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이건 저만 생각하는 가격이 아니라 월스트리트의 기관 투자자들도 이 코인의 성장 가능성을 작게는 100%, 1000%, 크게는 10,000% 혹은 그 이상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 캐시 우드 등 월가의 거물급 인물들이 투자하고 있는 이 코인 010-5886-4840 여기로 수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 구독자라는 것을 확인하는 즉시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이 코인이 뭐길래 이 호들갑을 떠냐고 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코인 정말 한번 받아보시면 절대로 호들갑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이제는 더 이상 고민하다가는 거지가 되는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자금이 금, 주식, 부동산이 아닌 암호화폐 시장으로 향하고 있는 지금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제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하셔서 지금까지의 여정의 마침표를 찍으셨으면 좋겠습니다. 010-5886-4840 여기로 수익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이 코인이 뭔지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유료 리딩이나 금전 요구가 일절 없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문자 하나 남겨주시고 한번 확인해보세요. 정말 놀라실 겁니다. 진짜 이 지긋지긋한 코인 매매 도대체 언제까지 하실 겁니까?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세요. 분명 이 코인 단 한 번의 투자로 졸업하시게 될 겁니다.